나란 말쌈이 중기계달아 문자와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자 할 빼 이셔도 마참내 제 뜻을 실어펴지 못하놈이 하니라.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벌써 100명이 넘었어요. 우와! 네, 이번 영상에는요, 이제 아무래도 수능이 다가오다 보니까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져왔어요. 바로바로 중세국어에 관한 거예요. 수험생들은 대개 중세국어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 아, 중세국어 어떻게 준비해, 중세국어는 정말 어려워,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제가 앞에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과 항상 반대 의견을 <laughs> 말씀드렸죠. 뭐 예를 들면 이거랑 이거 중에 뭐가 맞을까요? 이러면은 정답은 몰라요. 정답은 둘 다 아닙니다. 맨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중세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은 중세국어가 가장 어렵고 가장 부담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중세국어가 가장 쉽고 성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또 개소리한다 또. <laughs> 또 개소리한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번 영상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중세국어가 정말 부담스럽지 않게 느껴지실 거예요. 우선 중세국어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봅시다. 중세국어는요, 사실 이제 제가 고3 때는 A형, B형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이제 A형, B형이 제가 재수할 때, 뭐 반수죠. 반수할 때 이렇게 통합이 되면서 그 후로 B형에서만 나오던 중세국어가 이제 매 평가원, 매 수능에 등장하게 되었어요. 한번 그냥 후딱 볼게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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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렇게요. 중세국어가 상당히 많이 나오죠. 한 문제씩은 고정으로 나온다라고 봐도 괜찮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안 그래도 수험생들 공부할 게 많은데, 아, 나 중세국어 이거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돼? 다 외워야 돼? 외웠어. 근데 외웠음에도 불구하고 틀려. 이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는 이제 중세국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중세국어는 가장 쉽다. 설명이 친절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부터 조금 알아봅시다. 중세국어가 쉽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중세국어 같은 경우에는 완전 고대 문법이죠. 고대 문법이기도 하고 수능에서 비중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전국의 모든 학생들이 수능을 본다고 봐야죠. 그래서 전국의 모든 학생들이 수능을 보는데, 그러면은 수능에 고대 문법이 나온다라는 말은 학교에서 고대 문법을 배웠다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이제 선생님들을 비하하려는 목적은 아니지만 선생님들 간의 격차, 좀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예전에는 배웠겠지만 현재 기억하고 있는 정도의 격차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민감하면서도 가장 설명하기 힘든 중세국어에 대해서는 설명이 친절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보면은 중세국어는 항상 이렇습니다. 항상 길어요. 길거나 또는 현대어로 해석을 해줬습니다. 그렇죠? 보시면 현대어 해석이 없는 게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솔루션은 이겁니다. 현대어를 알 수 있으면은 그거에 대응해보면 되지 않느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조금 이게 제 앞에 영상들과의 연장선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겁니다. 뭐 찾아서 풀어라. 실력이 아니라 시력으로 풀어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암기하는 과목이 아니라, 물론 암기도 해야 돼요. 분명히 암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암기 시험이 아니라 내 수학 능력을 물어보는 시험이다. 그러니까 활용하는 능력을 물어보는 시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세국어가 쉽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암기할 부분이 물론 있어요. 진짜 있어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설명이 비교적 친절하기 때문에 나의 수학 능력을 물어보는데 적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수학 능력이 대단한 친구들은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아, 그러면은 네가 쉽다 쉽다 했는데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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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릴게요. 이번 연도 9월 모의고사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문제를 외운 것이 아니니 제가 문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하니까 아이 컨택이 안 되는 점 또 양해 부탁드려요. 한번 같이 봅시다. 중세국어에서는 객체를 높이기 위해 선어말 어미를 사용했는데 이 선어말 어미는 음운 조건에 따라 다음과 같이 다양한 형태로 실현되었다. 뭐라고 돼 있죠? 중세국어에서는 객체를 높이기 위해 선어말 어미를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이름을 좀 바꿔 말하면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거는 다양한 형태로 실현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죠? 어간 발음이 기비시히일 때, 디지치일 때, 니미리 또는 모음일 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간이 뭔지 모르면은 막혀요. 어간이 몰라서 틀렸다? 아, 괜찮습니다. 근데 어간이 중세국어인가요? 아니죠. 현대국어에서도 엄청, 특히 수능에서 엄청 엄청 중요한 개념이죠. 어간은 활용해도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부르죠. 용언에서 얘기죠. 뭐 이렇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근데 그 밑에를 읽어봅시다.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면 사브, 자브, 자브 이렇게 실현되었다라고 적혀있죠. 뭐 이거 위에 거를 보면은 삽잡잡이라고 해가지고 애들이 뭐 그냥 뭐 삽잡잡 이렇게 생겼는데 이 밑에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어미가 오면 어떻게 된댔죠? 갑자기 막 스카이콩콩을 타고 있네요. 저는 삽잡잡입니다. 뒤에 어미가 있는 삽잡잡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 기역에 대해서 볼게요. 아래 문장에서 객체 높임의 대상은 기역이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객체가 뭔지 모르면 당연히 틀리겠죠. 객체 정도는 알아야 돼요. 객체는 뭐죠? 객체라고 하면은 네이버 사전에 의하면 주체에 반대되는 말, 일반적인 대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의 대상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왕이 부처의 더욱 경신한 마자말 내자보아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뭔 소리야. 아, 저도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근데 현대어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왜냐고요? 여기 주어졌잖아요. 읽어봅시다. 현대어로. 왕이 부처께 더욱 공경하고 믿는 마음을 내어 라고 했죠. 여기서 마음을 내다. 누가 마음을 내는 거죠? 왕이 내는 거죠. 그러니까 주체는 왕이죠. 그럼 그 마음을 내는 거에 대한 대상이 뭐죠?
부처죠. 심지어 이 깨는 현대국어를 좀 공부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객체를 높일 수 있는 조사, 깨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객체는 그냥 좀 공부를 많이 안 한 친구들도 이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부처죠. 기역에 들어갈 거는 부처입니다. 그럼 이제 문제는 니은이에요. 자, 부처니까 1, 2, 5 지울게요. 이제 3, 4번만 남았는데 차이가 뭐죠? 애들이 스카이콩콩을 타고 있냐? 안 타고 있냐? 그 차이죠. 그럼 뭐야? 아까 스카이콩콩의 여부가 뭐였지? 띠용 띠용 띠용. 스카이콩콩을 타고 있냐 아니냐의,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순경음 비읍이라고 하죠. 그 스카이콩콩을 타고 있냐 아니냐의 여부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냐 아니냐 그 차이였죠. 그러면 그 밑에를 읽어봅시다. 어간 듣과 어미 아며 사이에, 뭐라고요? 어미 아며 뭐라고요? 듣과 어미 아며 사이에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가 결합하면, 그러니까 제 얼굴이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고 듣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 그 다음에 아며죠. 아며 이거 뭡니까? 모음으로 시작하는 거죠. 어미입니까? 어미라고 줬잖아요. 어미 아며라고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기 때문에 스카이콩콩을 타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되는 것이죠. 어? 너무 쉽지 않아요? 제가 뭐 여기에 대해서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 삽잡잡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나요? 아니죠. 또는 뭐 높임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나요? 아니죠. 중세국어는 대개 이렇습니다. 중세국어는 보통 읽으면 풀 수 있도록 내는 게 일반적이에요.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수능장에서 조심하세요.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긴 하셔야겠죠. 근데 공부를 할 부분이 진짜 그 대단한 중세국어 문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삽잡잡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물론 어미가 뒤에 오냐에 따라 숨경음 비읍이 왔다. 이거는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연철되면은 뭐 이렇게 오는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아무튼 자, 그러면은 이번 9월을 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이제 조금 뭔가 2% 부족하시죠? 네, 이번 영상뿐만 아니라 바로 다음에 올라올 영상도 중세국어, 수능에서의 중세국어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영상이 될 거니까요. 꼭 이번 영상만 보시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보시고 중세국어는 생각보다 읽고 푸는 거구나 라는 점을 캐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중세국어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문법 있죠. 문법 문제에서 가장 어려운 문법 문제가 뭐냐면요, 아무런 설명도 없이 자, 해봐, 이런 문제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문법 문제가 길어지면 되게 긴장하고 아, 어렵구나, 큰일 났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특히 작년부터 나오게 된 비문학과 문법에 이렇게 합쳐진 형태 있죠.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설명이 정말 자세하기 때문에 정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모든 문제, 그렇게 비문학과 문법이 합쳐져 있는 모든 문제들은 다 읽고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두려워하지 마시고 꼭 수험장에서 맞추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안녕.
I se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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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ee you.